이거 누가 끓였지?
엄마.
니네 엄마 이름 뭐야?
임동순.
임동순? 땡! 아니, 너 맞춰야 상품 타지.
아, 임미숙!
임미숙! 맞췄습니다. 자, 1, 2, 3, 4, 5번 중에서 5번 10만원 현금 당첨!
5번!
저기 빨간 봉투!
조각인 거 다 알아.
<laughs> 오늘은 간단한 빨리 돼지 고추장찌개 맛있게 돼지. 돼지 고추장찌개인데 빨리 돼지 고추장찌개 맛있게 돼지. 이게 무슨 고기 같아? 돼지고기 같아? 오리고기 같아? 아니면 소고기 같아?
돼지.
돼지 딩동댕! 1, 2, 3번 중에 상품 있어요. 맞춰주세요. 1, 2, 3번, 3번!
3번!
꽝! 아우, 아까워. 야, 1번에 자동차고 2번에는 집이었는데, 야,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까워.
아,
자, 그럼 시작해보는데 이 무는 이걸로다가 이렇게 깎아낸 거야, 엄마가.
아, 엄마가?
그런데 갈갈이 같으면 이걸 깎지.
아,
이걸 깎지만 엄마는 못 깎고 너도 못 깎고. 그래서 이걸로 깎아낸 거야.
음, 네.
앞다리 살이야, 요게. 쫄깃쫄깃하면서 살코기로 돼 있으면서도 단단하고 먹으면 고기가 쫄깃쫄깃해.
음,
그래서 앞다리살을 준비하면 돼.
음,
그래서 오늘 한 근보다 조금 더 했고, 이제 이 무가 필요한데 무는 썰어주세요.
음.
자, 무는 한 요 정도 해야 되겠다. 하나, 둘, 셋. 크기가 요 정도. 이렇게 해서 봐봐, 동영아. 너무 또 얇게 쓰면 맛이 없어. 약간 또 깍둑썰기는 아주 크게 쓰는 거고, 이거는 이제 국으로 쓰는 거야. 칼이 안 먹어. 너 칼 좀 갈아다오. 잠깐 칼 좀 갈고. 김학래가 칼을 갈아주겠어. 누가 칼을 갈아주겠어. 미안해. 하다가 칼을 갈아갖고. 자, 칼. 아유, 칼도 아무도 안 갈아준다. 개지나 칭칭나네. 김학래가 칼을 갈아주냐. 개지나 칭칭나네. 아들이 갈아주냐. 내가 간다 칭칭. 샥 됐어. 이제 이거. 이제 무 좀 이렇게 넣었어. 무 좀 넣고.
아, 그냥 넣는 거야?
아, 무 썰었잖아. 근데 아까 지금 칼이 안 갈려져가지고. 좀만 더 넣을까?
음.
맛이 조금 달지가 않다. 무가 시원하게 좀.
무철이 아니잖아.
무철이 아니야. 겨울에가 무철이 제일 맛있지. 아이고, 아이고, 피가 난다. 잠깐만. 야, 손 비었나 봐, 엄마. 아까 칼 갈았더니.
헐.
오, 비상사태! 응급실! 119! 야, 칼을 갈았더니 금방 상 나왔다. 여기 카메라 비춰줘요.
아.
여러분. 칼 잘못 갈면 안 되겠어요. 그냥 묻은 채 쓰세요. 살짝 피가 나요. 김학래 욕을 했더니 벌을 받았어. 여러분, 칼 갈 때 남편 욕하지 마시라. 아프진 않아요. 여러분, 살짝 여기 끝에 건드렸어요. 무 하다가. 오, 자상한 아들. 아우, 어찌 아빠랑은 틀리지? 고춧가루 두 스푼을 넣어주겠어요.
고춧가루 2스푼.
하나, 둘. 그 다음에 고추장 2개를 넣어야 돼. 자, 고추장 2스푼.
크게 2개야, 엄마?
이렇게 크게 2개 넣어. 이거 집 고추장이야. 다 담은 거야. 그 다음에 된장을 약간 반 숟갈을 넣는 이유는 약간 이 맛에 된장이 넣으면 간도 되면서 고소해고 고추장만 넣는 특유의 맛을 잡아주면서 굉장히 고소해. 요만큼만 넣어.
됐지? 자, 이제 내가 이제 비빌 판인데 여기다가 그다음에 맛술을, 이 술을 넣으면 있잖아, 고기가 취해서 그런지 고기 <laughs> 냄새가 안 나. 그래서 맛술을 넣어야 돼. 냄새를 한 스푼이요.
맛술 몇 스푼?
이렇게 맛술 가면 마트에 팔어. 그다음에 들기름 매니아.
아. 끓이기 전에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엄마?
아, 여기다 약간 이제 볶아야 돼서 그래. 볶아야 돼, 이거. 한 두 스푼만 넣어줘. 볶다가 이제 물 붓고 해야지 어떻게 그냥 하냐. 엄마가 좋아하는 다시다. <laughs> 야, 다시다 광고 진짜 안 들어온다. 아, 너무해.
오뚜기도 안 들어온대.
아, 오뚜기 너무해. 아, 괜찮아요. 그래도 끝까지 하겠어요. <laughs> 그만큼 넣어주고 무쳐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간을 잘 배게끔 무쳐줘. 돼지고기 볶으면서 하면 편한데 너는 네가 집에 살 때는 귀찮잖아. 다 넣고 이렇게 그냥 비빈 다음에 바로 볶으면은 얼마나 빨리 되는지 몰라. 아, 너무 맛있다니까 이거.
냄새 너무 좋다. 아, 이렇게 묻혀서 끓이는 거구나.
이따가 이제 또 넣을 게 많아요. 이따가 호박도 넣어야 되고 파도 넣어야 되고 고추도 넣어야 돼. 일단 볶을 거야. 양념이 이렇게 뱄어. 그러면 이제 여기로 가자고. 여기로 오세요. 볶고 나서 물을 부을 건데 빨리 하려면 물을, 엄마는 순간 여기 물이 있어. 빨리 끓는 요 물을 여기다가 퍼놨어.
어.
그러면 이제 물을, 뜨거운 물을 부으면 빨리 되거든.
아하.
빨리빨리 하는 게 최고지?
그럼?
이거 제목이 뭔 줄 알아? 빨리 돼지 고추장찌개 맛있 돼지? 볶아서 고기랑 양념이 배도록 볶아줘. 고기가 좀 어느 정도 익으면 빨리 되니까. 자, 물을 부어줄게. 물 분다. 원래는 뭐 쌀뜨물 넣고 그러지만 괜찮아. 쌀뜨물 안 넣어도 돼. 이제 뚜껑을 덮어놓은 사이에 기다려야지.
아, 그냥 기다려?
기다리는 사이에 엄마는 이제 뭐를 하느냐. 두부하고 호박이 필요해요. 그럼 호박은 반달 모양으로 쓰면 좋아.
손 조심해.
아유, 걱정 마. 요즘에 이제 파랗게 여름에는 호박이 맛있어. 두부도 넣을 거고. 호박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호박을 많이 넣어. 야채니까. 너 혼자 얼마든지 해 먹을 수 있어. 혼자 사는 우리 아들내미 딸내미 다 혼자 할 수 있어. 자, 담아 넣고. 자, 요만큼만 하자. 그 다음에 홍고추라고 해, 이걸. 홍고추.
이거를.
홍고추 색깔이 여름에 이제 많이 나오니까 이렇게 넣으면 색깔도 예쁘고 맛도 또 이렇게 고추의 매운맛도 있지만 단맛이 좀 빨간 고추에 나니까 색깔도 예쁘고 맛을 잡아줘. 고추장찌개. 잠깐 놔둬. 같이 이따 넣을 거야. 하나 반만 넣어야 되겠다. 너무 또 많이 넣어도 여름이라 이게 빨간 고추가 많아. 그래서 열무김치 할 때도 요즘에 많이 갈아서 하잖아, 요거. 근데 요거는 청양고추야, 동영아. 이게 청양고추인데 이게 매운 거 맡아봐야 되겠다.
얘, 지금 이게 뭐라고?
청양고추 매운 거. 매운, 너 맵게 먹을래? 아니면 조금 덜 맵게 먹을래?
살짝 맵게 먹어야지.
그 반만 넣을까? 하나만 다 넣으면 또 너무 매우면 큰일 나는데. 그래, 좀 매콤하게 가자.
어.
여름에 시원하게.
그 다음에 이제 파를 또 썰어놔야지. 오.
파가 중요하죠, 엄마.
파! 파! 안녕하세요. 우리 미숙한 부엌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 미스터김, 제 아들 김동영입니다.
미사김은 뭐예요?
미스터 김!
아, 미사김.
파. 자, 파를 어슷썰기로 어슷, 어슷. 한 요 정도만 너무 많이 넣으면 누린내가 나.
오케이.
파도 넣고 이따가 한꺼번에 넣을 거거든, 요거 끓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두부가 또 이게 중요해. 두부는 이렇게 해가지고 좀 크게 할까 아니면 작게 해줄까? 약간 요 정도 크기로 할게.
편하게.
오, 맛있겠다. 두부가 국산콩 두부야. 자, 그럼 일로 오십시다. 끓고 있는데 한번 열어볼게.
네.
오,
아.
고기 좀 봐요. 오, 고기가 이거 봐.
이야.
앞다리살이라 탱글탱글해요. 봐요.
예술이다.
아, 고기 더 넣을 걸 그래서 아까 더 많았는데. 국물 좀 맛 좀 볼까? 조금만 더 익은 다음에,
그 뭐, 간은 맞아요, 엄마? 더 뭐 할 거 없어?
아니 이제 마늘 넣고 있다가 하면 되니까 또 다시 따로 살짝 간하면 끝이야. 밥 한번 보여줘. 일로 와봐. 밥, 그 콩밥 했어. 호랑이 콩. 와우, 밥이 잘 됐어요. 호랑이 콩이라고 해, 요즘에. 요즘 제철에 먹는 콩을 먹어야 되거든. 요렇게 밥을 살살살 져서 요때 그 밥상을 차려놓겠어. 냉장고 문 좀 열어다오 하더라. 그럼 여기 그대로 들어가요. 이렇게.
아, 그냥 요렇게.
이렇게 놓고 쓰는 거야, 엄마가. 문 닫아.
어허. 비비큐 뭐야?
비비그 엄마가 <laughs> 치킨 시켜 먹었지. 밤에 먹자.
엄마 밤에 그런 거 먹으면 안 좋아.
맞아. 이거. 내가 이거 막 소스도 찍어 먹어서 차갑다. 다 끌어가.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오, 완전 좋아. 이럴 때 이제 파하고 아까 빨간 고추랑 다 썰어 놓은 거 이렇게 넣는 거야. 이렇게 파랗게. 오, 이야, 맛있겠다. 이제 끓을 때 일단 마늘도 넣고 두부 넣을게. 오늘도 반찬이 여름에 오이지밖에 없네.
아, 좋다.
오이지에 들기름, 응, 따끔해.
오이지에 식은 치킨. 여름 반찬 이거면 끝이야, 엄마.
끝이야. 자, 그러면 마늘 좀 넣는다. 마늘. 요즘에 이게 의성 마늘.
아, 의성 마늘.
의성 마늘 최고야.
2% 부족해요?
맛있어. 오, 뜨거워라. 조심해라. 오. 이렇게 양념을 이렇게 올리는 거야. 이렇게.
아.
그래야 두부가 안 터지잖아. 몰랐지 너 이거.
어.
이게 다 팁이요. 이게 엄마의 그냥 삶의 노하우요. 아까 파가 조금 남은 게 있는데 위에다가 고명으로 얹어야 돼. 아까 파랑 같이 넣었기 때문에 고명은 살짝만 이렇게 얇게. 먹으면 됐어. 이렇게.
이게 할머니가 늘 엄마 입맛 없다고 끓여줬던 건데 할머니가 보고 싶다. 중불로 이렇게 끓여야 맛있어. 약간 졸여야 돼. 모든 음식은 끓여서 살짝 중불에 줄인다. 오늘 미원 조금만 넣을래, 미원.
미원을 넣는 이유는 뭐야, 엄마?
응. 아, 이거 매콤한 맛에 약간 달콤한 맛을 넣어주는, 설탕은 너무 달고 미원은 살짝. 이거 얼마 미원도 없어. 봐, 우리는 안 써 원래. 근데 조금만 넣어서 이렇게 좀 얘를 좀 달래줘야지. 살짝 매운 걸 달래줘야 돼, 미원으로.
아,
그러면 얘가 약간 달달 살짝 하면서도 맛을 잡아주거든. 미안해요, 정창욱 셰프님. 아, 저도 팬이에요. 어쩜 그렇게 음식을 잘하실까? 저희 미숙한 부엌에 한번 콜라보 하면 좋겠다. 미원도 넣고 다시다도 넣고. <laughs> 좋겠다. 이거 진짜 완전 좋겠다. 어! 달라졌어! 야, 정창욱 셰프님 이런 게 있네. 너 콩 많이 먹을래? 콩이 좋은 거야. 아유, 호랑이 콩. 갑니다, 이제 여기로.
오케이.
갑니다. 달려갑니다. 뜨거운 거 조심하세요. 오늘은 여기다 놓고 퍼먹겠어요.
이야.
자, 열어드리겠어요. 자, 고기가 앞다리살이라 쫄깃쫄깃 엄청 잘 됐어. 고기를 많이 먹어줘야 돼, 여름에. 단백질도 많고 두부도 있고. 죽여준다.
나는 솔직히 엄마랑 원래 그냥 이 여기 한 그릇에 퍼먹는 게 난 맛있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퍼먹는 게 최고인데 얼른 뜨거울 때 먹어. 김에다 얹어갖고 콩밥에다가.
야, 그래도 오늘 엄마가 이렇게 또 뚝딱 맛있 돼지, 고추장찌개 빨리 돼지.
맛이 돼지 고추장찌개 빨리 돼지.
아무튼 오늘 이런 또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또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일단 먹어. 밥을 쓴 다음에 그다음에 고기를 한 입 먹어봐. 국물하고. 아, 뜨거워. 고기 떠. 국물하고 같이 고기 떠. 맛있지? 와, 여름에 힘난다. 맛있 돼지 고추장찌개 빨리 돼지가 난 너무 좋다 오늘. 넌 땀을 빨빨 흘리면서 먹는 거야. 체력 보충에 너무 좋아. 단백질도 많고 두부도 있고 야채 호박도 있고. 어떤 사람은 여기다 감자를 넣어요. 근데 감자를 넣으면 퍽퍽해져서 엄마는 할머니가 이렇게 안 가르쳐주고. 맛있어요?
엄마가 된장을 넣었잖아. 고추장과 살짝 된장이 섞이면서 구수하면서도 아주 진하고, 이 고기가 엄마 너무 비계만 있는 것도 아니라 씹는 식감도 너무 좋고 그 다음 걸쭉해요.
진해, 진해.
그래서 다른 반찬이 필요 없어, 엄마. 자취생들 김만 꺼내. 이것만 있으면 이게 반찬이고 이게 국이고 다 돼.
필요가 없어. 다시 고기를 건져 먹고 국물에 또 말아 먹으면 맛있어.
오늘 또 해보니까 어땠어?
요리할 때 아들한테 해주는 요리만큼 행복한 요리가 어디 있을까? 엄마들의 부엌은 내 가족이 맛있는 음식을 먹고 가서 건강하게 일도 하고 나가서 사람들하고 함께 어울리고 그런 게 제일 이 엄마들의 행복 아닐까? 큰 레시피가 아니어도 가족을 위해서 행복하게 이렇게 만들잖아. 그리고 잘 먹어주면 그게 제일 행복한 거지. 엄마는 미숙한 부엌을 하면서 제일 행복한 게 아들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둘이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 미숙한 부엌은 미숙하지만 손도 비고 또 미숙하지만 우리 가족이 힘을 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너무나 행복하고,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의 그 부엌을 축복하면서 엄마들 화이팅 하면서 오늘은 미숙한 부엌을 위하여를 외칠게.
엄마들의 부엌을 위하여! 고추장찌개 맛있 돼지, 빨리 돼지, 빨리 돼지, 고추장찌개 맛있 돼지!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알았어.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 야, 거기 뒤에 후렴에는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 안 되는구나, 그거는.